네, 본격적으로 서브스텐스 페인터에서 이제 베이킹을 시작을 하면서 어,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파일에 New를 열어보면요. 어, 이와 같은 New Project 어, 설정이 나옵니다. Template은 어떤 template으로 쓸 건지를 정하는 건데요. 어, 만약에 여러분 최종 결과물이 유니티 엔진에 들어가거나 언리얼 엔진에 들어간다면은 어, 이러한 template을 골라줘도 좋고요. 저 같은 케이스는 어, 마모셋이나 그런 거에서 마무리를 지을 예정을 했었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pbr 세팅 중에 metallic roughness로 선택을 하고 어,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document size는 어, 이 정도로 해주고, 나중에 document size를 변경을 해도 어, resolution이나 디테일이 어, 보존이 되기 때문에 어, 나중에 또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다른 곳에서 map을 추출했다면은 여기서 그 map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케이스는 어, 서브스텐스 안에서 bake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선택할 map들은 없고요. 어, 그리고 mesh, 이곳에서 아까 우리가 그 explode 했던, 이렇게 분리를 했던 어, 해당 raw object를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raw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간단한 구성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layer 어, 탭이 있고요. 그 다음에 texture set list가 있습니다. 여기에 texture set list가 이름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 이름들은 어, 전 시간에 전 시간에 그 Hypershade material 창에서 어, 이름을 이름을 정한 것들이 여기서 이제 그 서브스텐스 페인터 안에서 텍스처 세트 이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름들, material 이름들이 어, 텍스처 세트가 되는 거고요. 에프 원을 눌러서 에프 원을 누르면 이와 같이 UV 창이 같이 뜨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에프 쓰리를 누르면 UV 창만 나오고요. 그리고 에프 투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viewport만 나옵니다. 자, 에프 원을 눌러갖고 이렇게 UV space를 같이 보면은요, 어, 해당 텍스처 세트를 눌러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전에 이렇게 세트로 유비를 폈던 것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마야에서 전 시간에 이제 어, 구분을 하기 위해서 각 세트마다 다른 material을 적용을 했고, 그 material 이름들을 각자 이름을 정해줬었던 것입니다. 자, 어, 이렇게 따로 텍스처 세트를 가지고 따로 텍스처 작업을 하고요. 어, 이런 식으로 layer가 이제 어, 구성이 되면서 이 한 map을 어, 이렇게 텍스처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bake를 이제 할 건데요. 자, 베이킹 옵션은 어, texture set setting이라는 이 탭 중에서 Bake Mesh Maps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여기 크게 세 가지 중요한 탭들이 있고요. 그 중에 texture set setting 가셔서 Bake Mesh Maps를 눌러보면은 어, 이와 같이 옵션들이 나옵니다. 다행히 서브스텐스 페인터는 굉장히 어, 간편하게 bake를 하는 축에 속하, 속하거든요. 그래서 그, 어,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고, 자, 아웃풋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로 한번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메뉴에서 High Definition Mesh를 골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요, 저장해 놓았던 이 High Definition 오형제를 여기다 오픈을 시켜 놓으면은 쭈루룩 들어오죠. 자, 그 다음에 이 Max나 Max Frontal이나 Max Lateral은 그 베이킹하는 범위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기본 사양으로 일단은 bake를 해보고, 어, 이렇게 explode 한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어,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만, 많이 붙어있는 object를 bake를 할 거면은 이 수치들을 좀 적게 해갖고 어, 물체와 물체 간이 타지 않도록 그렇게 좀 distance를 조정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매칭은 always로 하면 되고요. 어, 기본 세팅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normal은 크게 뭐 수정할 게 없고요. 아이디 마스크에서는 이 어, vertex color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 지브러쉬에서 여기 vertex color를 칠했죠? 이 칼라를 칠한 게 지브러쉬에서는 vertex 안에 정보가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어, 여기서 bake를 할 때는 vertex color로 선택을 하고 해야지 아이디 마스크가 나오고요. 만약에 맥스나 마야에서 high poly 작업을 했다라면은 어, 여기서 material color 이런 걸로 선택해 갖고 아이디 마스크를 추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거는 다 그냥 기본 옵션으로 하면 되고요.
조금 더 고퀄리티를 위해서는 이 anti-aliasing을 조금 어, 설정을 해놓고 뽑는 게 좋습니다. 대신 어, 이 map을 추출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bake all texture set를 할 거냐, 여기 있는 모든 세트를 다 bake 할 거냐, 아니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한 가지 세트만 bake를 할 거냐, 옵션 중에서 제가 모르고 어, 한 가지 세트만, 이 따개비만 bake하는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나머지는 다 어, 이렇게 bake가 안 되고요. 이 따개비 쪽만 bake가 지금 될 겁니다. 자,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제가 녹화를 잠깐 멈춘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이킹이 끝났고요. 자, 제가 아마 텍스처 현재 세트가 이 따개비에 선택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어, 이 따개비만 이런 식으로 bake가 된 게 확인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께 하나만 어떻게 bake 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마치 실수한 것처럼 연기를 했고요. 자, 다시 이번에 bake mesh maps 다 가서 어, 이번에는 bake all texture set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바닥, 머리 등등 다 텍스처 세트가 전부 다 한꺼번에 bake가 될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잠깐 멈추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베이킹이 끝났고요. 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너무 가까이 부분, 붙은 부분들이 이런 식으로 서로 탄 게 보이죠? 그래서 어, 이런 수치들을 좀 더 내려갖고 bake를 하면은 이런 현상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어, 이렇게 어, 가까이 붙은 곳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게 보입니다. 자, 저런 데 빼고는 어, 웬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이후에는 이제 bake가 다 되면은 자, 이제 그 mesh를 바꿔주면 됩니다. Raw mesh를 프로젝트, 여기 edit projection, 어, project configuration 가서 이제 mesh를, 해당 mesh를 이제 조립이 된 걸로 다시 바꿔주면 됩니다. 자, 여기 오리지널 오케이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 bake된 정보랑 그런 normal map이나 모든 정보들은 그대로 남아 있고 어, mesh들만, 이 raw들만 조립이 상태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여기 bake된 map들은 여기에 이렇게 어, 설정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 bake된 map들이에요. 어, 단지 주, 어, 주의해야 할, 할 점은 이 row를 바꿀 때 이런 이름이나 그런 것들이 다 똑같은 상태여야지 어, mesh만 바뀌고 map들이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해당 mesh를 다른 mesh로 바꾸려고 하면은 만약에 이런 텍스처 세트 이름들이 틀리면은 어, 유비와 맞지 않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에러 현상이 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어, 똑같은 mesh를 어, 마야나 맥스에서 아까 이렇게 작업했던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위치만 조절해 갖고 export를 하고 그 다음에 조립된 것도 어, 똑같은 mesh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텍스처 작업을 서브스텐스 페인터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